그날 회식비 최현석 셰프가 네.
아, 뭐야? 아, 맞아. 어.
모두 본인이 결제했다라고.
어, 계산을 다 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디파짓처럼 어떤 누구가 백만 원을 걸어놨더라고요.
어. 어.
안정환 씨가.
아. 말 안 하다가 말 안 하다가.
이게 더 멋있는데요?
그거를 까고 나머지를 내신 거예요.
그거야? 아니 그게 그렇게 가면 안 되는데?
그거 얼마 안 났네.
왜냐면 그 전에 회식했잖아요.
네.
제가 회식비 내고
어.
예.
밑에 제작분들 모든 분들도 있고
어.
예.
또 회식하라고 제가 백만 원을 걸어놨어요.
아, 그걸 걸어.
와. 내가
영수증이 확보가 됐습니다. 예.
너무
얼마나요?
최 셰프님이 결제한 금액 사십팔만 원 나왔습니다.
궁금해요. 아, 진짜요?
예.
그거는 날 줘야지.
그렇지.
그걸 날 줘야지. 날 줘서 내가 다시 그 스태프들을 사줘야지.
그렇지.
아,
어.
그게 정답이지.
그
예.
아, 웃겨.
카카오페이로 보낼게.
아, 정말. 예.
아.
잠깐만, 죄, 죄송해요. 지금 보내, 보내.
카카오페이 전화하는 거 아니에요.
카카오페이를 왜 전화를 해?